안녕하세요, 나이스다육입니다. 오늘도 식물과 함께하는 즐거운 시간이 가득하길 바라며 영상 시작합니다. 먼저 요즘 인기 많죠? 이거 홍엽투구요. <laughs> 이렇게 줄무늬로 노란 색깔도 들어가 있고, 이런 거는 이렇게 주황색, 핑크색 이런 것도 있어요. 대부분이 노란색이고요. 요거를 보여드리는 이유는 나이스다육에서 삼만 원을 구입하시면 한 개가 가고요. 육만 원을 구입하시면 이렇게 두 개가 가고요. 개체는 랜덤으로 배송이 되는데요. 미리 안내해 드리려고 이렇게 먼저 홍엽투구를 보여드립니다. 첫 번째 슈퍼 가부토 투구 실생 개체고요. 육만 원입니다. 크기 재볼게요. 짜잔! 팔 점 오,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아이고, 스타 쉐입으로 해파리를 연상하게 하는 비주얼이 계속 계속 눈이 가지 않나요? 눈길이 계속 가요. 너무너무 귀엽고 사이즈도 좋고요. 실생 개체라서 아주 튼튼합니다. 오, 잘 이렇게, 이렇게 모양이 위에서 보면 이런 식으로 너무 예쁘죠? 점점점점 흰 반점들도 예쁘고요. 이렇게 실생 개체고요. 슈퍼 가부토 투구 실생 개체 육만 원, 육만 원 드릴게요. 두 번째 브이스노우 투구로 실생 개체입니다. 얘도 금액은 칠만 오천 원이에요. 크기를 재봐드리면 높이 오 센티미터, 가로 세로 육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와, 스노우예요. 완전 투구 위에 꼭 눈이 막 쌓인 듯한 그런 느낌이 보이지 않나요? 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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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 이런 V 스노우 투구, 이렇게 몽실몽실하게 꽃이 진 자리들도 있고요. 너무 귀여워요. 상처 없이 깨끗한 상태예요. 이렇게 보시면, 자, 터진 곳 없는 투구고요. 상처 없이 깨끗해요. 브이스노우 투구 실생 개체입니다. 자, 이렇게 올려서 보여드리면 금액은 칠만 오천 원이에요. 체고가 높아요. 보는 맛이 있죠. 한 곳에 딱 이렇게 티비 앞에 딱 놓으면 얘에게 눈길이 계속 가게 생겼어요. 세 번째는 괴룡환 선인장 갖고 나왔고요. 얘는 지금 돌아가고 있는 애는 작은 가시예요. 작은 가시를 먼저 준비해드리면 짜잔, 이렇게 이렇게 가시가 짤딱짤딱한 가시들이 이렇게 탄탄하게 자리 잡고 있어요. 괴룡환 이렇게 멋지죠?
이렇게 생겼고 크기가 짜잔, 크기 팔 센티미터 나옵니다. 크기가 팔 센티미터 나오고요. 높이 삼 센티미터 나옵니다. 괴룡환 작은 가시고요. 검정색의 가시가 되게 단단하고 강인해 보여요. 얘에 비해서 또 다른 개체 보여드리면 얘는 가시가 되게 길고 크죠? 둘 다 실생 개체로 삼만 원이고요. 요 큰 아이로 또 가시가 큰 아이로 센치 재봐드리면 얘 칠 점 오 그리고 사 센티미터. 음, 가시 보세요. 검정 색깔 요 강인한 가시가 탄탄하게 자리 잡고 있어요. 음, 멋지죠? 이렇게 가시, 가시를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가까이에서. 음, 멋있죠? 너무 멋있어요. 같이 이렇게 더 볼까요? 괴룡환이고요. 실생 개체예요. 아주 튼튼해요. 어디에나 둘 수 있는 사이즈인데도 이 크기 자체가 시선을 확 사로잡아요. 멋있어요. 방금 괴룡환 보셨잖아요. 그 괴룡환에 금이 들어간 개체들입니다. 얘네도 실생 개체로, 얘는 크기가 좀 큰데 보시면 크기가 팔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나오고요. 높이 삼 점 오 나옵니다. 금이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바디 보시면 볼록볼록 볼록볼록한 요런 곳에 이렇게 금이, 주황색 금이 들어가 있어요. 여기도, 여기는 약간 핑크빛이 나고요. 핑크빛, 핑크빛 나고요. 이렇게 보면 가시 촉촉하니 너무 멋지죠? 탄탄한 검정색 가시들 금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아주 자글자글하게 예쁘게 들-, 금이 들어있어요. 크기도 매우 좋고요. 이렇게 화분, 화분 그대로 갈 거예요. 괴룡환 금이고요. 금액은 십만 원입니다. 크기 큰 괴룡환 금, 주황색 금이고요. 사이즈 좋아요. 이 친구. 이 친구는 앞에 소개해드렸던 금 친구보다 크기는 약간 작은데 넓게 분포되어 있는 금을 갖고 있고요. 얘도 붉은빛이 도는 주황빛 금인데 조금 더 붉은빛이 강해요. 주황색보다는. 가까이에서 보여드릴게요. 짜잔.
금이 들어간 바디에 검정 색깔 가시가 완전 단단하게 강이 나죠. 더욱더 부각되는 것 같아요. 괴룡환도 가시가 완전 멋스러운데 금 바디 위에 들어간 가시는 이거 보시면, 자, 얘는 크기가 칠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높이 삼 점 오, 이렇게 괴룡환 금. 크기는 조금 작아도 둘 다의 매력이 조금씩 다르죠? 이렇게 두 개체 보여드렸고요. 이렇게 이 개체, 이 개체 이렇게 같이 보여드렸어요. 얘네 기억해 주시고 캡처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귀염둥이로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데려왔어요. 카카리오이데스라는 괴근 식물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렇게 밑에 괴근이 자리 잡고 있고요. 그 위로 쭉 하늘하늘 하늘하늘 이렇게 꽃대가 올라와서 꽃을 피웁니다. 이게 더 활짝 피면 별 모양 같아요. 네, 그런 별 모양 같은 꽃을 피우는데 얘는 일 년 내내 이런 꽃대를 올려요. 지금 얘를 보시면, 얘를 보여드리면 다시 보여, 여기 꽃대 보이시죠? 요 꽃대. 얘가 곧 지고 나면은 요 꽃대에서 꽃이 피고요. 또 여기 보시면, 여기 자세히 보시면 여기도 있어요. 꽃대. 여기도 숨어있죠. 얘도 요런 식으로 한쪽에서 지고 얘도 지고, 얘로 보여드리면 여기 지금 얘 꽃대 곧 질 거예요. 여기 또 올라오는 거 보이세요? 여기 여기 얘 또 꽃대거든요. 이런 식으로 꽃대를 계속 계속 올려냅니다. 계속 계속 올려내고요. 요런 아이들 너무 귀여워요. 잘 죽지도 않고 물 정말 안 먹고. 카카리오이데스고요. 얘네들도 실생 개체입니다. 실생 개체로 매우 튼튼하고요. 저희가 얘는 특별히 나갈 때 선물이 하나 있어요. 짜자잔! 요 피규어 보이시나요? 피규어? 얘 정말 옆에 하나 딱 꽂아주시면 귀여운 매력 한층 상승. 요거 이렇게 같이 얘도 화분째 배수, 배송될 거고요. 안전하게 저희가 포장해서 배송해 드립니다. 문자로 연락주세요. 카카리오이데스 금액 삼만 사천 원이고요. 얘네가 크기가 요게 육 센티미터 화분이에요. 육 센티미터 화분에 요 정도, 육 센티미터 화분에 구근 크기 이에서 삼 센티미터, 둘 다 이에서 삼 센티미터고요.
이, 얘도 삼 센티미터네요. 얘도 삼 센티미터. 카카리오이데스 괴근식물 삼만 사천 원입니다. 왼쪽에서 계속 비춰지고 있던 단자 도로시 금입니다. 단자 상환 금이라고도 하는데 유통명이 단자 도로시 금으로 많이 유통되고 있어요. 얘는 지금 현재 칠만 오천 원이고요. 접목에, 접목대를 제거하고 재뿌리가 나온 상태예요. 그런 아이들을 분에 심어서 바로 이 분체로 화분 배송을 할 건데 사이즈가 어떻게 되냐면 팔 센티미터, 높이 사 점 오, 사 이렇게 봐야 되겠다. 높이 사 센티미터, 가로 팔 점 오 나옵니다. 이 친구 보여드렸고요. 이 친구도 있어요. 이 친구 이렇게 센티미터가 얘도 팔 센티미터, 높이 이렇게 해야 되구나. 삼 점 오, 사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나오고요. 단자도로시금 칠만 오천 원, 뿌리가 나온 상태라서 화분째 배송할 겁니다. 올록볼록 엠보싱에 올록볼록 엠보싱에 금이 예쁘게 들어가 있어요. 노란 색깔. 정말 신기하고 올록볼록 올록볼록 예뻐요. 시선을 확 사로잡는 애들일 것 같아요. 개체 두 개 있고요. 일 번, 이 번. 자, 이 번 친구는 추롱입니다. 하얀색 요 라인이 탁 보자마자 이 선인장은 오, 녹색과 흰색이 좋아. 하얀색 라인이 눈에 쏙 들어오죠. 그게 완전 매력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예쁘다 라는 말이 나오는 그런 선인장이고요. 사이즈가 자구들 엄청 많이 달려있죠. 어떻게 재야 되지? 자, 얘는 팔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정도 나와요. 얘는 사이즈가 팔 센티미터, 팔 점 오 그 사이로 있습니다. 재는 방법에 따라 다 다르겠죠? 팔 센티미터에서 팔 점 오. 와우, 진짜 라인이 너무 예뻐요. 흰색 라인이. 그리고 요 몸통 바디에도 이렇게 잘 보시면 여기에 슉슉슉슉 생선 뼈 같은 그런 라인 보이시나요? 시선을 잡는 매력이 한두 개가 아니에요. 하얀색 라인, 초록색 바디, 요 자구들, 자구들도 신기하게 이렇게 라인, 라인, 라인 있어서 이 화이트 라인이 너무 예뻐요.
그냥 어우 얘 신기하고 어우 얘 예쁘다. 얘는 접목대를 제거한 후에 제 뿌리를 내린 친구들입니다. 실생 아니에요. 추롱 구만 원이에요. 가지런해요 아주. 그리고 얘네 다음 얘를 보여드리면 얘는 얘랑 똑같은 개체인데도 자구들이 달린 게 다르죠. 이렇게 보시면, 여기 보시면 요 라인을 따라서 밑에서부터 이렇게 자구들이 가지런하게 아주 층층층층 있어요. 생선뼈 같은 가시들도 와, 볼거리가 많죠? 풍부해요. 풍부하네요. 그냥 딱 하나 갖다 놓으면 어우 신기하네. 그런 친구. 추롱 구만 원이고요. 가로 길이 팔, 팔에서 팔 점 오 센티미터. 요 얘도 재볼까요? 가로 길이 얘도 팔, 팔 점 오 나옵니다. 추롱 구만 원이에요. 아가베 보여드려요. 얘는 아가베 썬킹인데요. 만나보기 어려운 아가베 종류 중에 하나예요. 되게 넓은 농장에서도 몇 개 없어서 보기가 힘든데 제가 이렇게 심지어 금이 잘 들어간 애들로 이렇게 골라왔답니다. 너무 이쁘죠? 얘는 뿌리까지 안정화가 돼 있어요. 실생개체. 뿌리 진짜 안정화되어 있고 저희가 마감석까지 올려서 얘는 이 상태 그대로 배송, 배송이 될 거고요. 사이즈는 십 센티미터, 요, 여기부터 여기가 제일 긴 데를 재드리면 십 센티미터가 됩니다. 높이, 화분 높이 재드리면 화분 높이 칠 센티미터고요. 어디에다가 놔도 상관이 없죠. 책상 위에 놓을 수도 있고요. 티비 앞, 거실, 식탁 뭐 다 괜찮은데 얘는 특히 빛을 너무너무 좋아해요. 빛이 좋아, 빛을 좋아합니다. 와, 금도 잘 들고 뿌리까지 안정화시켰고 완전 완벽해요. 실생이고 아가베 썬킹 십오만 원입니다. 서창호 금 사이즈 한번 재봐드릴까요? 팔 센티미터 나오고요. 금액은 육만 원이에요. 되게 쨍하게 노란색 금이 들어갔죠? 그 바디 위에서 가시는 완전 광자 느낌으로다가 바디를 감싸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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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져도 따갑지가 않아요. 노란 색깔 금이 자글자글하게 여기 자글자글하게도 많이 들어갔죠. 음.
퉁퉁퉁퉁 이렇게 여기도 금이 너무 잘 들어갔어요. 노란색, 쨍한 노란색 금이 들어가서 너무 귀엽고 예쁘고 밝아져요. 되게 유쾌한 것처럼 보이지 않나요? 그리고 음, 가시가 이렇게 광자 느낌으로 가시가 바디를 막 감싸고 있어요. 보시면 이렇게. 그래서 위에서 만져도 진짜 찔리지 않는, 이렇게 해봐도 찔리지 않아요. 이렇게 쭉 돌려봐도 가까이 보여드렸고요. 한번 돌아가는 거 위에서도 한번 보세요. 서창옥 금이고요. 육만 원입니다. 얘도 실생입니다. 오늘의 마지막 개체는 글로보사예요. 얘는 야생이고요. 어, 아프리카에서 직접 수입된 개체로 뿌리는 이미 루팅 완료입니다. 거기에 이제 줄기까지 보시면, 이렇게 보여드리면 쭉 위로 보이시나요? 이렇게. 하, 요 몸통이 괴근식물인데 얘는 뭔가 두근두근 심장, 뭐 폐 이런 장기를 생각나게 하는 그런 개체입니다. 식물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저희가 리스를 만들려고, 자체적으로 리스를 만들려고 이렇게 감싸고 있어요. 이렇게 멋지죠? 진짜 멋져요. 음. 얘는 글로보사 야생 개체고요. 금액은 십오만 원이에요. 반대로 돌아가네요. 이렇게 재보면 금 십이 센티미터. 우와. 한 손으로 들려니 십이 센티미터고요. 높이가 십오 센티미터. 요 몸통만 그렇습니다. 짧은 데서 쓰면 <laughs> 십이 센티미터에 십오 센티미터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손, 여자 손으로 이렇게 감싸면 요 정도. 이렇게 요 화분에 할 수 있습니다. 전체 높이는 오십이 센티미터예요. 그 높이 생각해 주시고, 얘 택배 되나요? 됩니다. 저희가 아주 안전하게 포장해서 발송하니까 염려 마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 언제나 문자 주세요. 얘는 여름에는 따뜻해지면 이렇게 이파리가 나는데 오리 발바닥 같은, 오리 발바닥처럼 생긴 이파리가 요런 데서 나오거든요.
그게 또 보는 매력이 있습니다. 하하하. 지금 겨울이라 잎이 다 진 거고 좀 따뜻해지면 이파리가 막 올라오는데 그 평평 올라오는 그런 잎사귀들 보는 것도 정말 재밌으실 거예요. 키우는 재미가 있죠? 요런 애들은. 마음에 드시면 구매 의사 있으시면 언제든 문자 주세요. 네, 오늘 소개해드린 열 가지의 식물들 어떠셨을까요? 저희 언제든 문자 주시면 상담해드릴 테니 문자만 보내주시고요. 마음에 드신 식물들 있으시면 화면 캡처하셔가지고 이거 뭔가요? 이거 있나요? 이거 얼만가요? 물어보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저희가 요 홍엽투구 삼만 원 구매 시 하나씩 증정해드리고 있습니다. 삼만 원 구매하시면 하나 증정해드려요. 그러면 육만 원 구매하시면 두 개 증정해드립니다. 네, 저희가 그렇게 이벤트를 지금 하고 있으니까 많이 영상 봐주시고 소문도 내주시고 찾아봐 주세요. 그러면 오늘도 우리 모두 나이스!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